안녕하세요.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육과를 배워보겠습니다. 네, 우리 간단하게 배워, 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을 하고, 그다음에 우리 교과서 육과 네, 인트로 부분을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육과에 나오는 새로운 단어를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좀 더 심화 학습해보고요. 그다음에 우리 과제, 부교재, 단어 문제를 풀어보는 것으로 네, 마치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비인칭 주어 it이란 혹시 기억이 나나요? 네, 그렇습니다. 대명사 it은 앞에 언급한 명사를 대신해서 그것으로 해석하지만 비인칭 주어 it은 특정 주체가 없이 형식적으로 쓰는 주어를 말합니다. 네, 그래서 시간, 날짜, 요일, 거리, 날씨, 명암, 무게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요. What time is it now? 네, 이런 거 it은 여기 특별한 뜻은 없어요. 그냥 시간을 나타낼 때 네, 형식적으로 쓰는 주어고요. 그 다음에 What is the date? 네, 이건 날짜를 묻는 거죠. 그래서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What day is it? 네, What day is it? 이거는 요일이죠. 그죠? What's the date? 이건 날짜. What day is it? 요일이죠. 그다음 거리 묻는 거야. How far is it from here to Hongdae Station? 네, how far is it? 얼마나 먼가요? 네, 이렇게 물을 때 it을 예, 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씁니다. 그다음에 What's the weather like today? 이런 거 할 때 it is라고 it이라고 말하죠. 예, 특별한 뜻은 없습니다. 그냥 날씨를 말할 때 주어 it을 쓰는 게 비인칭 주어고요. 그다음에 it is getting dark here. It is getting dark now. 예, 예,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어둡다, 뭐 이런 명암, 예, 밝고 어두움을 나타낼 때도 네, 비인칭 주어 it을 쓰고요. 그 다음에 how much does it weigh? 얼마나 그것이 무게가 나가나요? 아, 그것이라고 이렇게 하진 않, 아, it weighs 예, five kilograms. 어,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네, 이게 무게를 나타낼 때도 it을 씁니다. 네, 그러면요, 우리 네, 교과서 구십이, 구십삼 쪽을 우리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Okay, let's study with our textbook, Lesson six, People at Work. 네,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우리 육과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육과에서는 네, 장래 희망과 직업의 세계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배우겠습니다.
Lesson six. People at Work.
네, 여기, 네, 여기 보면은 의사소통 기능으로는
Intro.
관심 묻고 말하기.
네, 관심 묻고 말하기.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네, 뭐에 관심이 있니? 이런 표현이죠. What are you interested in?
I'm interested in making clothes.
자, 나는 옷 만드는 것에 관심이 있어. 그리고 또
소망 묻고 말하기.
예, 소망을 묻고 말하기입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네, 뭐가 되고 싶은지 묻는 표현이죠.
I want to be a fashion designer.
네, I wanna be a fashion designer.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 여기서 want to be 여기 돼 있죠. 네, 그리고 읽기 뉴스 뉴스 식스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서 읽기 지문 배우고요. 그 다음에 언어 형식으로는 네, I want to report on the trash. 이게 report, I want to 이렇게 I want 다음에 to 부정사 오는 이런 구문을 배웁니다. 그리고 또
The park looked terrible.
네, 그 공원은 끔찍해 보입니다. 이런 뭐뭐하게 보이다 이런 감각동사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오는 예, 이 형식 구문을 배울 것입니다. 네, 그러면요. 우리 이제 육과에 나오는 새로운 단어를 한번 chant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Alright, let's learn new words with word chant.
Okay. Ready to go? Director.
책임자,
News reporter.
뉴스 기자, 촬영 기사, yeah, 어호.
Cameraman. Trash.
쓰레기,
Field producer.
현장 감독, 공원 관리인, 어허 어허.
Park manager. Film.
촬영하다, 편집하다, 시민,
Edit. Citizen. Proud.
자랑스러운.
네, 우리 이제 육과의 단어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영영풀이 뜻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거 어떻게 발음하죠?
Bitter.
네, bitter, bitter, 맛이 쓴. 그죠? 자, 뜻을 보니까 having a strong, sharp taste. 강하고 네, 날카로운 맛을 가지고 있는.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예, 쓴, 쓴 이런 뜻이죠. 맛이 쓴.
Some medicines have a bitter taste.
네, some medicines have a bitter taste. 네, cameraman. 이게 별 어려운 거 없죠?
Cameraman.
네, 카메라와 man이 이렇게 붙었어요. 합성어예요. 그래서 영영풀이 뜻 보겠습니다. Someone, 네, 어떤 사람이에요? 네, 관계대명사 who가 왔죠. 네, 작동을 해요. 뭘 작동해요? 카메라를 작동하는 사람인데 뭐를 위해서? For, 뭐뭐를 위해서? 예, making movies or television programs. 네, 영화를 영화 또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만드는 것을 위해서 카메라를 작동하는 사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n the T V studio, the cameraman stands behind the camera.
네, stands behind the camera. 카메라 뒤에 서 있다. 카메라맨이 음, 티비 스튜디오에서. Alright. 이게 뭐죠?
Citizen.
네, citizen 하면 시민입니다. 시민. 그래서 someone, someone인데 어떤 사람이야? 어, who lives in a town. 네, 살고 있, 살고 있는 사람인데 마을, 주, 응? 또는 어떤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 그런데 뭘 가지고 있다? 법적인 권리를 거기에 가지고 있, 있는 사람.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시민이죠. 네, 시민. 투표를 할 수 있는 거죠. 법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죠? Alright? 네, 이건 뭐 알겠죠?
Clear.
Clear. 그래서 네, 영영풀이 뜻 보겠습니다. Easy to understand, hear or see. 네, 쉬워요. 뭐 하는 것이? 이해하고 듣고 또는 보는 거, 보기 쉬운 예, 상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확실한 거죠. 명확한.
네, company 하면은 회사, 단체. 그래서 a business or organization. Business organization 하면은 그런 사업하는 기관. 그러니까 회사겠죠. That works for a company, uh, computer company. 컴퓨터 회사에서 일을 하신다.
Director,
Right? 이건 뭘까요?
director.
네, director 입니다. Director. So someone. 어떤 사람이냐? Who controls a company or organization. 네, 어떤 나라, 아, 어떤 나라, 아, 회사 또는 기관, 기관이죠. Organization을 control, 예, 컨트롤하는, 조정하는 그런 사람, 이렇게 관계대명사 주격이 이렇게 꾸며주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해줬어요. So now, uh, I'm now director of the center. 나는 지금 그 센터의 어, 그 관리자입니다. 네. 오케이. 이건 뭘까요?
Edit.
네, edit 하면 편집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영역부를 보겠습니다. 네, to make a book, 책을 만드는 책, 신문, 잡지 또는 영화를 네, ready, 어, 완성되게 만드는 것. 네, 그래서 이거를 편집하다. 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네, he is editing a book of essay. 그 에세이 책을 편집하고 있다. 네, field producer.
Field producer.
네, field 하면 현장이죠. 현, 현장 감독. 네, 어떤 사람이냐? 어, 자꾸 요즘에 지금 계속 사람 얘기가 나오죠. 이번 과에는 그런 직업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네, 이런 단어가 많아요. 그죠? A person인데 어떤 사람이냐? Manages a news story. 어, 뉴스 스토리를 네, 관리하는 그런 사람. 그리고 뉴스 팀. 음, 그 필드에 어, 그 필드에 있는 그 뉴스 팀을 어, manage하는 사람. 그리고 manager of a news story or a news team. 그 뭐야, 뉴스 팀 또는 그 뉴스 스토리의 매니저를 뭐라고 한다? 네, field producer라고 합니다.
The field producer collected information for the news story.
네, 볼게요. 이거 발음 주의하세요.
Film.
네, film. 촬영하다, 찍다. 그래서 이게 뜻을 보면요. To record moving pictures using a camera. 카메라를 사용하여서 움직이는 사진을 네, 그런 뭐야, 기록하는 것, 레코딩하는 것. 그래서 촬영하다. 그래서 they are filming in Moscow right now. 모스크바에서 촬영 중이다. 네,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Interview. 뭐죠? 네, 인터뷰를 하다. Interview. 명사도, 명, 명사도 되죠?
Interview.
그 다음에 볼게요. To ask someone questions during an interview. 네. 네, 그냥 네, 물어보는 거. 네, 어떤 사람에게 질문들을 물어보는 것. 네, 뭐 하는 동안? During an interview. 예, 인터뷰 동안에, 동안에 어떤 사람에게 질문들을 물어보는 것. 네, 동사의 뜻이죠. 네. 그래서
Kelly interviewed the baseball player after the game.
네. 예문 보셨고요. 그 다음에 list 하면은 목록입니다. 네. 그러니까 목록 보면은 a set of things that you write one below the other. 그러면 이게 뭐냐? 어, 한 세트예요. 어떤 것들의 어떤 것들의 세트인데, 근데 네가 쓰는 one below the other. 다른 것 아래에 어떤 것을 이렇게 써요. 줄줄 이렇게 쓰는 거죠. 목록이죠. 그죠? 음. 그래서 내 신발이 나의 쇼핑 목록 가장 위에 있다.
Shoes are at the top of my shopping list.
네, list 목록입니다. 네, 이건 뭐죠?
Loud.
네, 시끄러운. 보니까 making a lot of noise. 많은 소음을 만들어내는 이런 뜻이 되겠죠. 네.
The T V is too loud. Please turn it down.
네, 너무 시끄럽다. 소리를 줄여줘.
Message.
네, message. 영역 풀이 보겠습니다. A piece of written or spoken information. 어, 쓰여진 또는 말, 말로 된 그런 정보의 한 조각. That you send to someone. 네가 어떤 사람에게 보내는 어떤 쓰여진 또는 말로 하는 정보의 한 조각입니다. 네.
The report was short, but it had a clear message. Let's be good citizens.
네. 뭐죠? 이거는
Office.
office, 사무소, 사옥. 네, 이거 풀어볼게요. A room or building. 방 또는 빌딩입니다. 어떤 네, 사람들, an organization, 어떤 기관의 기관이나 어떤 부서의 부서 일에 일에 아, 부서의 사람들이 일하는, 네, 이게 동사네요. 동, 어, 사람들 부서나 기관에 있는 사람들이 일하는 일하는 방이나 그런 그런 빌딩. 이게 이제 관계 이거 관계 부사라고 하는데 이제 빌딩이나 룸을 꾸며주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네.
Inha's team went to the park office and interviewed the park manager.
이렇게요. 네, 공원 관리인입니다. Park manager. 네, 영역 풀어보겠습니다. A person, 어떤 사람인데 uh, who is in charge of, be in charge of 하면 뭐뭐 책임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공원에 책임이 있는, 공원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 또는 어떤 사람이냐? Who manages a park. 그러니까 공원을 관리하는 사람. 음. 음. The manager of people and work in a park. 그 공원의 일 또는 사람의 에, 매니저. 그렇죠. 그래서 the park manager had a meeting with the volunteers. 그 공원 관리자는 네, 그 봉, 자원봉사자들과 네, 회의를 해, 가졌다. 네, 별로 어려운 거 없네요.
The park manager had a meeting with the volunteers.
네, 넘어갈게요. Police officer 하면 뭐죠? 경찰관. 그냥 police 해도 되죠.
Police officer.
네, 경찰관 뭐예요? A member of the police. 경찰의 한 그 멤버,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My dream is to be a police officer.
네, 내 꿈은 경찰관이 되는 것이다. 이거는 네, proud 하면 자랑스러운.
Proud.
네, 영영풀이 보겠습니다. Pleased. Pleased 하면 기쁜 거예요. 기쁜. Because 왜냐하면은 you or someone in your family, 너나 너 가족에 있는 어떤 사람이 has done something good. 예, 어떤 좋은 좋은 어떤 것을 네, 했기 때문에 기쁜, 음, 기쁜 네, 상, 상태를 말합니다.
We are proud of our team.
네, 우리 팀을 자랑스러워한다. 네, 이거 뭐죠? Reporter.
Reporter.
네, 어떤 사람이냐? 어, someone, 어떤 사람인데 who finds out, 알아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말해요. Tell, tells people news. 사람들에게 뉴스를 말하는, 어, 아, 알아내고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 음. In a newspaper, 신문 또는 어, 텔레비전이나 라디오에서. 그렇죠?
I am a school newspaper reporter.
네. 그래서 이것도 역시 관계대명사 주격 이렇게 꾸며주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알아내고 말해주는 사람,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뉴스를. 네. 됐죠? 네, role model.
Role model.
Role model 하면은 role이라는 게 뭐죠? role이라는 게 역할. 네, 역할 모델. 그러니까 모범이 되는 사람. 그래서 볼게요. Someone. Someone인데 어떤 사람이냐? 어, 네, 그, 그, 그의, 어? 그 또는 그녀의 행동이, behavior 하면 행동, 행동이, 어, 행동, 행동인데 어떤 사람, 사람들이 카피해요. 사람들이 따라하는, 예, 따라하는 그런 행동, 행동을, 예, 행동을, 그 사람 행동을 사람들이 따라해요. 왜냐하면은 because they think he or she is good. 어, 그 또는 그녀가 네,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그 또는 그의 행동을 사람들이 따라하는 그런 사람. 네, 볼게요.
The singer is a good role model. 그 가수는 좋은 역할 모델이다. 네, 이거 지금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지에프는
Rough.
네, F 사운드가 납니다. 지금 뭐 웃다 할 때, laugh 할 때도 지에이치가 무슨 발음이 나죠? F 발음이 납니다. 네, 거친, 예, 거친, rough, tough. 음, 비슷한 뜻이죠. 네, 그래서 not even. 여기서 even이라는 거는 고르다, 고르, 평평하다 이런 뜻이에요. 평평하지 않은 거예요. 또는 not smooth. Smooth 하면 부드러운, 부드럽지 않은 거, 평평하지도 않은 거. 음. 그러니까 뭐겠어요? 네. The surface.
The surface of the road is rough.
네, 그 길의 표면이 rough하다, 거칠다. 네. 다음
Station.
station 하면은 뭘까요? 네, a company that broadcasts television or radio program. 네, 그 broadcast 방송하다는 거죠. 방, 텔레비전 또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예, 방송하는 그런 회사를 말합니다. 네, 관계대명사 이게 지금 that이죠. 이게 지금 꾸며주는 상황이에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꾸며져요. 이런 관계대명사 얘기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사실 나오는 네, 그 문법인데 되게 많이 나오죠. 영영풀이에. 그쵸? 네.
Inha and her team went back to the station.
네, 이나와 그녀의 팀은 방송국으로 되돌아왔다. 와우, 이 그림 보세요. 정말 어떠죠? 이상하죠? 네, 파인애플 안에 수박, 수박이 있네.
Strange.
Strange. So unusual or surprising. 지금 usual이라는 거는 원래는 평범한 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un이 왔어요. 접두사, 반대 접두사. 평범하지 않은 거죠. 그렇죠? 또는 놀라운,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예.
The engine was making a very strange noise.
네, 이상한 소음, strange noise. 하면은 sweet.
Sweet.
네, 달콤한. 예, 뜻을 보게요. Containing 하면은 포함하는 이런 뜻이에요. Contain하가 함유하다, 포함하다. 네, 뭘 포함해서? Sugar, 설탕을 포함하고 있는 또는 tasting like sugar, 설탕처럼 맛이 나는 이런 뜻이 되죠. 그죠? Chocolate drinks are very sweet. 초코 음료가 매우 달다.
네, 이거 어떻게 네, 발음하죠?
Trash.
예, 쓰레기입니다. Trash, 예, garbage, trash, 음, 다 쓰레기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things, 어, 물건들인데 어떤 것들이냐? Things인데 that 여기 꾸며줍니다. 어떤 것인지 that uh, you do not want, 네가 원하지 않는 것. 네가 원하지 않고 그리고 throw away, 네가 또 뭐해요? 버리는 거, 던져버리는 거, 버리는 것들. 예, 이렇게 꾸며줍니다. and로 지금 연결돼 있어요. and로 예, 네가 원하지 않고 네가 던져버리는 것들. 예를 들면 for example, food, paper or plastic. 음식이나 종이나 플라스틱과 같은 네가 원하지 않고 않아서 버리는, 던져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Put trash in the trash can outside.
네. Trash를, 그 쓰레기를 trash can에, 바깥에 있는 trash can에 버리세요. 넣어라. Alright, 우리 이거 이 단어
Vacation.
네, 이거는 알 거예요. Vacation. 근데 어떤 어, 뜻을 볼게요. 영역풀이 a time, time away. 예. From work. 예. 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시간이에요. 예. 예. 일이나 또는 학교. When you can relax. 네가 쉴 수 있도록, 예, 쉴 수 있는 그런 예, 일이나 학교로부터 떨어진 시간.
Where are you going on your summer vacation?
여름방학이 어디 가니? 네, 여기까지 영역풀이 뜻을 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우리 과제 안내로 네, 이거 수업을 마치는데요. 네, 우리 부교재 육과에 첫 페이지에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쵸? 우리 매 과마다 우리 했습니다. 우리말 뜻 쓰기, 그 다음에 영어 단어 쓰기. 그쵸? 예, 이거 힌트를 지금 옆에 있는 거 보고서 좀 이렇게 쓰면은 찾을 수 있어요. 대부분을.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Alright. So, thank you for watching this online class video. This is not the end of your class. Please do your assignment. Alright? So, take care everyone, and I will see you guys next time. 안녕.